우리 엄마 때리지 마요! 아줌마들이 나쁜 사람들이야!
못된 계집년. 네 엄마 맞는 건 다 자업자득이야. 잘 기억해. 앞으로 네 분수를 알고 네 손 잘 간수해.
그 파란색 목걸이 원래 우리 엄마 거야. 도둑은 바로 아줌마야.
못된 계집년, 감히 날 물어? 오늘 제대로 혼 좀 나봐라.
안 돼! 아. 시아야, 괜찮아?
엄마, 안 아파요?
나는 괜찮아. 시아야, 엄마한테 말해봐. 그 사파이어 목걸이 왜 네 가방에 있는 거야?
그 사파이어 목걸이에 엄마 이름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. 그럼 분명 아빠가 엄마한테 준 목걸이에요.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.
생각났어. 예전에 남편이 이 목걸이를 나한테 준 적이 있어. 근데 분명 옷방에 뒀는데 어떻게 이빈 손에 들어갔지? 나한테 목걸이를 선물할 때 디자이너를 따로 불러서 뒷면에 내 이름을 새겼어. 이빈, 네가 그렇게 이 목걸이가 네 거라고 하니 우리 모두 앞에서 목걸이 뒷면에 새겨진 이니셜을 보여줘. 무슨 헛소리야? 이 목걸이는 대표님이 사모님께 드린 거야. 어떻게 너의 이름이 새겨져 있겠어?
맞아요. 대표님 이름 좀 안다고 해서 아는 척하지 마. 사모님, 저렇게 끝까지 우기는데 이번 기회 제대로 보여줘요. 못된 년 현실을 똑바로 보여줘요.
진짜 무식하기는. 이 목걸이는 최고급 보석인데 어떻게 글자를 새기겠어?
<gasps> 사모님, 대표님이 선물한 이 목걸이에 어떻게 저 여자 이름이 있죠? 대표님이 선물한 이 목걸이에 어떻게 저 여자 이름이 있죠?
이 목걸이는 분명히 내가 장영기한테 사모님 걸로 챙겨오라고 했는데 어떻게 강릉미 이름이? 저 여자 정체가 뭐지?
이 목걸이는 계속 내가 드레스룸에 뒀는데 어떻게 훔친 거야? 자동차 열쇠는? 그 차는 줄곧 우리 운전기사 장영기가 관리했는데 사진은 어떻게 찍은 거야? 너랑 장영기 대체 무슨 사이야?
무슨 헛소리야! 나는 장영기란 사람 몰라.
엄마, 장영기... 어...
잘 들어. 내 남편은 고씨그룹 대표인 고지백이야. 그 차는 내 남편 명의의 자동차고 이 별장도 우리 집 소유라고 알아들어? 그리고 이 목걸이는 네 버르장머리 없는 딸이 훔쳐간 거야. 틀림없이 네가 나 몰래 목걸이에 네 이름을 새긴 거잖아.
이런 사람 처음 봤어. 남의 물건을 훔쳐놓고 당당히 자기 이름을 새긴다고?
이 목걸이에 글자를 새겼으면 일부러 망가뜨린 거지. 배상은 무슨?
너 같은 천한 년은 평생 일해도 이런 목걸이는 못 사. 그렇게 갖고 싶으면 내가 이 목걸이 너한테 줄게.
이 여자 뭐 하자는 거지? 갑자기 호의를 베푼다고?
너!
미안해요. 손이 미끄러졌네.
딱히 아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남편이 생일 선물로 준 거잖아. 아! 아, 뭐 하는 거야? 아!
이 목걸이 내가 버려도 너한테는 절대 안 줘. 네 남편이 선물한 거라며. 너희 남편은 그냥 회사원 아니야? 이걸 살 수 있겠어?
나쁜 아줌마들, 아빠한테 전화할 거야. 우리 아빠가 절대로 가만히 안 둘 거야.
너 뭐 하는 거야?
아!
여보세요? 시아야, 왜 그래? 무슨 일인지 아빠한테 말해봐.
고시야, 적당히 해. 네 아빠가 와도 소용없어.
네 아빠는 능력도 없는 보통 직원이잖아. 이분은 말이야, 운성 최고부자 고지백의 사모님이시거든. 네 아빠 고 대표님 얼굴도 못 보고 그대로 쫓겨날걸?
시아야, 어디 안 아파?
교회 녹야 별장으로 가. 그리고 경호원도 전부 그쪽으로 불러. 모두 보호하라고 해. 알겠습니다.
엄마, 제가 뭘 잘못했어요? 왜 우릴 괴롭히는 거예요?
시아야, 너는 잘못한 거 없어. 엄마가 널 지켜줄게. 다신 널 괴롭히지 못하게 할 거야.
불쌍한 척은 그만해. 사모님, 오늘은 소환이 생일 파티잖아요. 이 둘 때문에 파티를 망치고 있어요. 제가 사모님 대신에 이 사람들을 당장 쫓아낼게요.
나가야 할 사람은 너희들이야.
갈릉미, 선 넘지 마!
여긴 사모님네 별장이야. 여기 있는 모든 게 명품이라고. 이 난동을 책임질 수 있어?
책임져? 내가 이 별장을 불태워도 뭐라 할 사람 없어.
네가 감히! 이 녹야 별장은 운성에서 제일 큰 별장 단지야. 내 남편이 나한테 선물한 거야. 네 가족을 전부 팔아도 넌 못 사!
네 남편? 네 남편이 누군진 모르겠고 고지백이 바람을 피운 거면 고지백은 빈손으로 쫓겨날 거야.
저렇게 당당한 게 설마 정말로 고 대표님이랑 무슨 관련이라도 있는 거야?
네 정체가 뭐길래 이렇게 건방지게 구는 거야? 다시 제대로 소개하지. 내가 바로 고지백의 아내 간릉미야. 이 별장은 내 명의로 돼 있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.
뭐라고? 네가 고 대표님 부인이라고? 뭐라고? 네가 고 대표님 부인이라고? 간릉미, 너 참 뻔뻔하다. 처음엔 차를 훔치더니 이제는 별장 주인이라고 하고, 심지어 네가 고지백 대표님의 부인이라고? 간도 크지?
당당한 걸 보면 설마 고 대표님 불륜녀 아니야?
이 뻔뻔한 년. 불륜녀 주제에 이렇게 당당해?
헛소리 하지 마. 나 불륜녀 아니야.
그럼 네 딸은 정말 태어나면 안 될 애였네.
입 닥쳐.
너 불륜녀 주제에 건방지게!
이건 경고야. 남의 집 별장에 함부로 들어오지 말고.
감히 날 때려?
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 누구도 나 간능미의 딸을 건드릴 수 없어.
여기! 누구든 와서 이 미친 여자를 당장 붙잡아!
감히! 누가 별장에서 떠드는 거야?
주관리인, 오늘은 원래 시아랑 해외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취소돼서 미리 연락을 못했어요.
고 대표님 사모님 아니십니까? 고 대표님 사모님 아니십니까?
주관리인, 사람을 잘못 봤어요. 이분이야말로 사모님이세요. 이 별장의 주인이시죠. 저 여자는 뻔뻔한 불륜녀일 뿐이에요.
이제 막 부임해서 사모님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지.
주 관리인, 이 별장은 원래 우리 남편 여동생 고지희한테 관리를 맡겨뒀어요. 방금 통화도 했고 못 믿겠으면 직접 물어보세요.
아, 그럼...
주관리인, 여기 녹야 별장은 모두 일곱 채가 있고 그중 제일 큰 별장 뒤뜰에는 튤립이 가득하죠? 내 말이 맞지?
아, 맞습니다. 하지만 그 별장은 오직 사모님께서만 들어가실 수 있는데 어떻게 하셨죠?
그야 고지백이 내가 튤립을 좋아해서 특별히 심어준 거니까 알죠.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어요?
알겠습니다, 사모님.
저 여자 정체가 뭔데 별장에 대해서 저렇게 잘 알아?
설마 저 여자가 진짜 사모님인가?
사모님, 저 여자는 분명히 대표님의 불륜녀예요. 그러니까 저렇게 건방지게 굴죠.
요즘 불륜녀는 정말 뻔뻔하네. 내가 보는 앞에서 당당히 들어오고.
이건 사모님의 전용 출입카드예요. 이, 이게 사모님이셨군요.
내 전용 출입 카드가 왜 저기에 있지?
우리 남편이 아무래도 저 년한테 홀렸나 봐. 아니면 우리 남편이 어떻게 저런 년을 데려왔겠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사모님 말씀이 맞아요. 분명히 저 나쁜 년이 대표님을 꼬신 거예요.
주 관리인, 그 출입카드를 보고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?
아, 제가 감히 사모님을 몰라 뵀습니다.
감히 불륜녀가 나를 때려? 주 관리인, 당신이 보기엔 내가 본때를 보여줘야겠죠?
이런 일을 사모님께서 직접 나서시면 안 되죠. 응?
구독을 눌러주세요. 풀 버전 보기.